웹캠 비디오 캡처 장치. 이것은 여러분이 내장된 웹캠을 쓰든지 아니면 외부에 웹캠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마이크 오디오 캡처 장치입니다. 이것은 마이크를 여러분이 사용하실 때 오디오를 캡처해주는 장치입니다. 이것은 프리즘 모바일은 모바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게임할 때 이용할 수 있는 탭입니다. 모니터가 있습니다. 모니터 전체를 할 것이냐 부분 캡처를 할 것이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는 여러분이 화, 컴퓨터 화면 전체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윈도우를, 윈도우를 설정하셔야 됩니다. 채팅할 수 있는 탭입니다. 지피 스티커를 사용할 수 있는 탭입니다.
아이 씨발 왜 이렇게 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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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유튜브 더 어렵다 이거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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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유튜브 더 어렵다 이거 진짜.